지금 가보는 거야 지금. 복사꽃 피는 곳 여기 나와서.
저 위에 가운데,
그치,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도 여기인 것 같은데, 왜냐면 여기 내가 제일 가까운 데를 찾아본 거거든.
여기인 것 같은데, 여기인 것 같은데 한번 올라갈 수 있나?
여기는 뭐야?
진입 금지네.
업무 자료 HD까지.
내 차를 바깥에다 놓고 한번. 지금 저희가 이렇게 힐스테이션을 지금 찾아왔는데 이쪽이 지금 아니라고 하네요. 그래서 지금 다른 쪽으로 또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여기 좀 방문해 보시는 분들은 되게 찾아오기 참 힘드실 것 같아요.
아무래도 아직 현장을 이제 길을 딱 터놓고 있는 게 아니어서,
네. 그래서 좀 길도 참 힘들고,
저희도 지금 현장에 땅을 다져는 놨다고 해서 그 정보만 일단 듣고 어딘가 보고서 지금 찾으러 온 거기 때문에, 그게 아무래도 이제 뭐 정확하게 길을 어느 쪽으로 찾는지를 뭐 광고를 하거나 이러고 있진 않아요.
예. 그래.
그래서 저희도 어떻게 보면 지금 찾아가는 상황이라서,
다시 한번 이제 좀 가보도록 하죠.
네, 일단 뭐 요 근처라고 하니까.
네.
아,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.
근린공원.
늘품마을. 여기가 이제 늘품마을일 거예요. 네, 하늘 늘품마을 맞네요.
늘품마을.
내비에 늘품마을을 찍혀 있네요. 여기가 뭐 일단 완판을 쳤으니까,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120m 앞 좌회전입니다.
오, 여기 잘 돼 있네. 잘 들어와 있네. 늘품마을. 거의 다 완판이니까 다 입주하신 것 같구나.
네, 그랬을 거예요.
아, 여기 공사 중인데 여긴 조금 있고.
뭐 인테리어 공사일 수도 있고,
잠시 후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뭐 완전 다 지어진 건 모르겠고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40m 앞 우회전입니다.
여기 또 이제 공사가 들어가는구나. 아, 이렇게 또. 오늘 집 보러 왔습니다.
집 보는 형제 집형TV입니다.
집형팀입니다. 아, 오늘 정말 힘들게 여기 찾아왔습니다.
아, 네.
네, 초행길이기도 했고 또 중간에 또 저희가 이제 좀 찾지를 못해가지고 좀 어렵게 어렵게 이렇게 올라왔는데, 지금 저희가 온 이곳 바로 이제 김포에 있는 타운하우스 신규 분양 현장입니다.
<laughs> 음, 음. 네, 맞습니다.
근데 이제 뭐 현장명은 이제 김포 힐스테이션이라고 하고요.
음, 음,
뭐 하도 이제 입지도 좋고 또 이제 분양가도 좋다고 해서 저희가 이제 또 안 가볼 수가 없어서 이렇게 좀 찾아오게 되었는데요.
음, 음.
여기 좀 어떤 좀 소개 한번 해주시죠.
네, 아주 생생한 현장입니다.
네.
지금 뭐 공사 중이어서 좀 시끄러운데요.
네네.
뭐 그런 거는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.
네.
위치가 지금 이제 김포 양촌읍 성모리인데요.
음.
지금 한강 신도시 중에서 장기동과 구래동 사이에 운유산이라고 위치해 있습니다.
네.
이제 그 산 주변으로 해서 타운하우스가 단지가 이제 들어설 예정인 건데, 지금 딱 한 60세대만 입주할 예정이라고 하네요.
네네네. 네네. 네. 여기 지금 저희 이렇게 올라오다 보니까 늘품마을이라고 이렇게 들었어요.
네네네네.
이 늘품마을은 도대체 뭐 어떤 타운하우스 같긴 한데 이게 어떤 건가요?
네, 지금 뭐 재작년에 솔직히 여기가 분양을 했거든요.
네, 네.
늘품마을이. 근데 재작년에 이제 뭐 분양을 했는데 이제 샘플하우스 없이 완판을 다 했다고 합니다.
와, 와, 그렇죠.
대단한 거죠. 근데 왜냐면 그때쯤에 뭐 타운하우스가 막 되게 붐도 아니었거든요, 사실.
네네, 네.
근데 타운하우스가 붐도 아닌데 완판을 했다고 하니까 그만한 또 메리트가 있었을 거고.
음, 음, 음,
근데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힐스테이션도 지금 많은 관심과 또 인기가 대단하다고 합니다.
음, 음, 음. 네. 그러면 이게 이제 사실은 뭐 늘품 마을도 사실은 어떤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또 완판이 됐을 거 아니에요.
네. 그렇죠.
그 지금 뭐 메리트가 뭐 특별하게 또 다른 게 있을까요?
아, 그렇죠. 뭐 한강 신도시니까 아무래도 인프라가 진짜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.
네. 음, 네.
그리고 김포 고속철도를 또 편리하게 또 이동도 가능하십니다.
음, 음, 네네.
그러니까는 이제 교통도 이제 접근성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그 부분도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.
음, 네네.
근데 이것 말고도 솔직히 학군도 또 볼 수 있거든요.
음, 네.
초중 고교가 이 인근으로 해서 15군데 학교가 있다고 합니다.
음, 와, 와,
뭐 아무래도 아이 키우는 이제 우리 부모님들 같은 경우에는 또 학군도 중요하게 생각하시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다 따져보면 모든 걸 다 갖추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.
네. 음, 음, 음. 와, 정말 빠지는 게 없네요.
그렇죠.
네. 사실은 이제 뭐 저는 이제 타운하우스에 대해서 사실은 되게 나중에 이건 뭐 노후 이럴 때 좀 많이 들어오는 게 아닌가 생각이 좀 많이 들었었는데 사실 그런 게 요즘엔 좀 아닌 것 같아요.
음, 음. 요즘은 젊은 분들도 이제는 조금 좀 여유로운 삶, 좀 팍팍한 삶을 좀 떠나서 좀 이제 뭐 아무래도 자연주의를 또 많이들 보시고 또 삶의 힐링을 또 많이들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
네, 네네, 음, 네, 네, 음, 네, 네네.
그러면 이제 타운하우스 지금 이제 어떻게 구성이 저희 지금 힐스테이션은 구성이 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좀 소개를 한번 해주시죠.
네, 뭐 일단 건물을 봤을 때 좀 여기는 특징인 게 벙커 주차장이 있다라는 거.
네. 네.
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그 한 가구당 쓸 수 있는 벙커 주차장이 있고, 그리고 상부 쪽에는 다락방이 구성되어 있다는 거.
네. 네. 네.
그게 좀 메리트인 것 같아요.
네네네.
아무래도 이제 아이들이 있는 집안에는 또 다락방이 있으면 상당히 또 <laughs> 좋아하잖아요.
그렇죠. 맞아요.
예, 그런 부분도 볼 수 있고요.
네네네.
근데 제가 봤을 때 아무래도 이제 뭐 아무래도 이제 뭐 은퇴, 나중에 아까 전에 얘기하셨지만 노후에 은퇴하시고 노후를 위해서 또 여유로운 삶, 그러니까 아이들과 가족과 좀 여유로운 삶을 좀 계획하고 계시다면 좀 이만한 곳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요렇게 많이 좀 생각하셨던 부분은 좀 저희가 많이 도와드리려고 하니까 뭐 홍보관 이용하셔가지고 상담도 받아보시고 또 현장도 한번 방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이제 이렇게 왔으니까 저희 현장 한번 이렇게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쭉 한번 소개 한번 해드리고 조금 이제 가보도록 하죠.
네. 네.
네, 한번 가볼까요?
네.
네, 고! 네, 현장 이제 이렇게 둘러봤는데, 너무 이제 뭐 사실 지금 이제 아직 기초 단계니까 좀 정신없이 이렇게 조금 저희가 본 것 같아요.
네.
그래도 이렇게 도움이 좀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럼 이제 인사드릴까요?
네.
네, 지금까지 집보는 형제 감사합니다.
지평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